여보, 나 라디오 갔다 올게.
잠깐만.
어?
손에 그거 뭐야?
아니, 크레파스.
크레파스를 당신이 왜 갖고 가?
아, 오늘 라디오 저 스피드 퀴즈 있어가지고 크레용 있냐고 물어보길래 작가들이 아, 우리 집에 있다고. 애 초등학생이니까. 나 갔다 올게.
아, 갖고 와, 갖고 와.
아, 나 늦었어 지금 가야 돼.
아이, 갖고 와.
아, 진짜 늦었다고.
이렇게 와. 하나, 둘,
아니 왜?
셋.
아, 왜 뭐?
올려.
아니 크레파스라니까. 아, 나 진짜.
이 크레파스야? 이십사 세 크레파스야?
그래. 아, 뭐 또 열어봐.
이게 크레파스냐? 이 비싼 버터를 지금.
여보. 여보 잘못했어. 여보 그게. 아.
어? 여보! 괜찮아! 여보! 괜찮아! 여보! 인공호흡.